안녕하세요.
강호동 씨 만나러 왔어요.
예?
만나러 왔어요.
저요?
네.
아닌데.
아, 왜요? 実物めっちゃイケメンやん。でもさ、近くがいいんだけど。顔ほどさんに会えてさ、こんなに喜ぶにじゅう代女子だって俺そんなおらん。あの、マイナーなのです。
저 방송 봤어요?
음, 자주 봐요.
아니, 자주 봐요. 어.
韓国語できますか?
네.
어디서 오셨어요? 도쿄?
네.
아, 도쿄에서? 여기 장사하는 거 어떻게 알아요?
여기 친구가 알려줬어요.
어, 그래서 호동이한테 화이팅, 화이팅 해주려고 왔어요?
네, 맞아요.
아,
<laughs>
좀 자세히 좀 찍어드리세요. 저 진짜. 하, 처음으로, 예, 일본에서 강호동 팬님을 뵀습니다. 오늘 특별히 스페셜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얼마, 뭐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외국분인데, 어? 한국말 잘하시잖아요. 저 때문에 한국어 공부하지 않았겠지? 성기야. 성기야, 말도 안 되나?
뭐야?
혹시 그러면 저 때문에 한국어 공부 <laughs> 물어보면 코미디지.
아, 물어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농담으로 한번 한번 혹시 내가 물어봐 달라 했다고.
自分で。
네, はい.
これ、一つ。
가주산
と、セクシチャジャ。
채끝이 짜장.
네, 세크시 짜장. 하나씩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말 배우신 거예요?
네.
어디서 배웠어요?
혼자 배웠어요.
혼자? 오, 뭐 드라마 보고 아니면 뭐
현이, 현이.
형님 보고. <laughs> 알겠습니다. 저 손님분은 형님을 보고 한국말을 다 배우셨대요. 혼자.
형, 일단은 짜장 하나. 어, 이거.
어?
어, 이거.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ああ、おもろい。大きいからね。
형님, 아파할, 시, 아파할 시간이 없어요. 짜장, 짜장 볶아 하나, 짜장 하나 볶아 하나.
かわいすぎる。
그러면은 강호동 형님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신 거예요?
그것도 있고.
오로지 강호동 때문에 배운 거예요? 호동.
대부분 강호동
대박.
아. 그러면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이, 이치방 인기 넘버원 연예인이 호동이 형, 강호동.
내 안에서는 그런데.
아오. 내 안에서는 그런데 밖에서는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내 안에서는 그런데 밖에서는 왜 밖에서 말하기 좀 막 창피하거나 쑥스럽고 막 이런 거예요?